오늘의 뉴스.
직장 내 괴롭힘 문제로 인한 사회적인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. 괴롭힘을 당한 피해자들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업무 관련 실수를 저지른 후 팀장님께 머리는 폼으로 달고 다니냐, 너한테 월급을 줘야 한다니 돈이 아깝다 등의 폭언을 들었어요.
술자리를 요구하는 선배 탓에 스트레스가 엄청나요. 술자리를 잡아라, 성과급으로 선배를 접대해야 한다 등 지속적으로 술자리를 요구했어요. 결국 술을 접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시말서까지 썼어요.
최근에는 이러한 문제가 사업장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내 메신저, SNS 등 온라인에서도 발생하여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빈번한 직장 내 괴롭힘의 기준은 무엇이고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